네, 문경환 연구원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스티브 잡스 컨셉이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보니까 목티 같아 보이는데 넥타이를 메고 계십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제가 보니까 아무튼 촛불이 금요일마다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저 때문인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뭐 때문에 생각하세요?
아, 지난주에 보니까 뭐 집회 때문에 집회 전날이라서 많이 들어오는 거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더라고요.
아, 저희가 이거 썸네일 지금 연구 중인데 총 집결 중 했을 때가 가장 높아요. 촛불 집회인 줄 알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아하, 그렇구나. 아하. <laughs> 전 또 저 때문에 들어온 줄 알고.
<laughs> 아니 근데 우리 경환적 사고가 따로 분리해서 저희가 짤 영상으로 통으로 다시 올리거든요. 그거 조회수가 엄청 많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조회수가 짤 중에는 가장 높아요.
아, 어유.
김태형 선생님 다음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아, 우리가 이혜영 교수님 모시고 했을 때는 이혜영 교수님이 원탑이었는데 이혜영 교수님이 방송을 잠시 쉬시면서 문경환 우리 연구원님이 국제정세를 다 담당해주고 계세요.
음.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오늘도 국제정세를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한미관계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뉴스들이 굉장히 쏟아지고 있거든요. 일단 지난 4일 57차 한미안보협의회가 열렸는데요. 보통은 이제 이게 끝난 공동성명들이 발표가 되는데 지금 발표가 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보도들은 무슨 논의가 될 거다 이런 보도들은 좀 보긴 했었는데 공식적인 발표는 없는 모양이죠?
네, 아직 발표를 안 했고 발표를 안 한 이유는 이 한미 정상회담을 끝내고 나서 한미 정상회담도 따로 무슨 발표는 없었잖아요.
오. 네. 네, 아직 없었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공동 설명 자료 뭐 팩트 시트라고 하는데 팩트 시트를 발표를 할 건데 그걸 발표한 뒤에 이 한미 안보 협의회 공동 성명도 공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 앞뒤가 왜 그 연관이 있어서 그런 거겠죠?
예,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일단은 한미 안보협의회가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하자면은 이게 국방장관끼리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과 미국의 국방장관이 만나서 협의를 하는 건데 한미 양국의 어떤 이제 군사 관련된 협의에서는 최고위급 회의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이게 보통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은 한미 군사위원회라고 있어요. 이건 이제 합참의장끼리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과 미국의 합참의장, 뭐 주한미군 사령관 뭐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 회의를 하는데 이걸 이제 약칭으로 MCM이라고 하고 이게 3일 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한미 안보협의회 이걸 약칭으로 SCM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걸 열었는데 원래 이렇게 연달아 엽니다. 연속으로 열어서 합참에서 이거 이거 하자라고 합의하면 그거를 SCM에 토스하는 거예요. 그러면 SCM 그렇죠.
거기서 공식적으로 합의를 해주는 거군요.
이제 장관들이 오케이 하고 도장을 찍는 건데 여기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 핵잠수함 문제.
네.
핵잠수함 문제 있고 그다음에 국방비 인상 문제 이런 것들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논의가 됐는데 이걸 미국 내에서 아직 정리를 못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정리가 돼서 이 팩트시트로 발표가 되면 그제서야 이제 공동성명 공개하겠다.
아.
그러니까 지금 SCM 공동성명 이미 작성은 돼 있는 거예요. 공개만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미국 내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 거구나. 일단 트럼프가 던져놓은 것들을 지금 수습해야 되는 상황인가 보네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거기서 무슨 내용이 나왔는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복잡합니다.
일단 한미 군사위원회 아까 합참의장들이 만나서 하는 그 회의, 거기 결과부터 볼까요?
네, 거기서는 그거는 이제 회의 끝나고 나서 바로 보도 자료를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뭐 자세한 내용이 나왔는데 사실 자세한 내용이랄 건 없고 그냥 맨날 하던 얘기들 주로 나옵니다. 근데 좀 주목해서 볼 만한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 한미 합참의장은 억제력이 한반도를 넘어서 안보 자유 그리고 번영을 위한 역내 억제력에 기여한다고 공감했다. 인도태평양 지역의 자유와 개방성을 유지하고 잠재적 위협 세력에 대한 억제와 상호 이익 보장을 위해 동맹 및 파트너국과 협력할 것을 재확인했다라고 해서 그냥 말로만 들으면 막 다 좋은 얘기인 것 같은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 한미의 억제력이 한반도를 넘어서서 역내 억제력에 기여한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게 한미동맹 현대한데.
즉 그렇죠.
네.
그거죠. 그래서 주한미군이 한국만 지키는 게 아니라 대만도 지킨다라는 말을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예요.
네.
그럴듯한 말로 포장을 해서. 그런 식으로.
이거를 하겠다고 확인을 했다는 거네요, 서로.
그렇죠. 예.
네. 걱정됐는데. 자, 그다음 한미 안보협의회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이제 두 국방장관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전쟁부 장관과 참 진짜 전쟁부 이름을 바꿀 때도 나는 그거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laughs> 소개를 전쟁부 장관으로 하던데 어쨌든 그 두 장관이 나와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진짜 했어요. 네. 네.
그 내용들을 좀 정리해 주시죠.
예, 일단은 그 헤그세스 장관이 한 얘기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동맹이 많은 역할을 강조하고 계신데 그런 측면에서 한국은 모범이 되는 국가다.
아, 이게 불안해.
네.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아, 최고의 동맹국 중에 최고의 모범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니까요.
네, 그게 이제 결국은 뭐겠어요. 방위비 증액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안 장관이 방위비 증액을 이야기하고 필수적인 분야에서 군사력 증가를 언급해서 감명을 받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국이 돈 팡팡 쓰고 지금 미국 무기도 엄청 사겠다라고 해서 아주 지금 기분이 좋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조선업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상 장비 부분까지 확대하는 것을 함께 공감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의 조선 산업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잠수함도 못 만들고 군함도 못 만들고 하잖아요. 이걸 이제 한국이 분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조선만 분담할 게 아니라 지상 장비 뭐 탱크 만들고 뭐 장갑차 만들고 이런 것도 지금 이제 한국이 좀 분담을 해야 된다. 이런 것에서 우리가 좀 공감을 했다. 이런 내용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근데 여기 딱 표현을 보면은 우리 측이 제안했다는 거예요.
네.
안 장관이 방위비 증액을 이야기하고 필수적인 분야에서 군사력 증가를 언급해서 감명을 받았다. 그 말은 미국 무기를 우리가 많이 사겠다라는 제안을 우리 국방부 장관이 한 모양인 것 같은데.
그렇죠. 우리가 먼저 제안을 한 거죠.
그래서 감명을 받은 거죠.
네. 야, 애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나를 기분 좋게 하지? 이런 거예요, 지금.
네, 걱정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안규백 국방부 장관도 국회에 나가서 요거 관련한 좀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고를 했습니다.
네. 네, 거기서 얘기한 것 중에는 주로는 이제 전작권 전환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미국이 한국군의 주도적 능력을 인정했다. 전작권 전환에 대해 상당한 진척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작권 전환을 위한 한미의 2단계 평가는 2022년도에 끝났다.
근데 실질적으로 조건이 맞았기 때문에 이제 3단계 평가를 시작해야 되는데 지지부진했다가 이제야 성립 단계 왔다. 즉 이게 뭔 얘기냐면 윤석열 정부가 3단계로 안 넘어갔다는 거예요. 2단계 끝났는데. 그래서 이제야 3단계를 시작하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네. 아니 사실은 3단계를 다 완성이 돼 있는데 그냥 전작권 안 준 건 아니었을까요?
아, 그건 뭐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이 단계별로 무슨 평가 항목이 있다면서요.
예. 네네. 지금 이제 그 1단계가 뭐냐면 최초 작전 운용 능력이고 2단계가 완전 운용 능력이고 3단계가 완전 임무 수행 능력이에요.
어. 음. 음.
그래서 지금 2단계까지는 사실상 통과한 거다. 그래서 3단계로 넘어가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쉽게 말해서 우리가 시험 봐가지고 미국이 채점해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미국이 전쟁에서 지금 이기는 경험이 거의 최근에는 없는 상황인데 미국이 채점해 주면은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교수가 실력이 없는데 지금 교수가 채점을 매겼다고 하니까 참
교수가 지금 임용에 탈락할 위기인데 <laughs> 우리나라가 이런 국방부 우리의 운영 능력을 미국한테 계속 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아 너네 괜찮군. 어느 정도 운영이 되는구나. 그러면 내가 전작권 줄게. 굉장히 굴욕적인 상황이죠.
저는 이게 사기라고 보는 게 뭐냐면 저는 결국은 이거 통과 못 한다라고 보거든요.
네.
통과 못 하는데 계속해서 미국이 요구할 거예요.
음.
야, 너네 장갑차 좀 부족하지 않냐?
음.
야, 너네 전투기가 좀 부족하지 않냐? 통과 안 될 것 같은데?
음.
이러면 어떻게 해요? 또 사야지.
그렇죠. 신기술이 나오면 너 이 기술이 없잖아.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야, 너네 북한이 미사일 쏘면 못 막지 않냐? 패트리어트 더 사야 되지 않겠니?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무기만 팔아먹지 끝까지 합격 통과 안 시켜줄 것 같거든요.
그 세 가지 차이가 뭔지 물어보시는데 지금 그 세 가지 차이가 별로 없을 거라는 저희의 <laughs> 추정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핵장 관련해서 이 내용은 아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일단 트럼프가 던져놓은 거예요. 아, 최고 필리조선소에서 할래 이렇게 했는데 지금 뭐 우리 정부의 입장은 국내에서 건조하기로 했다라고 오늘 보도 막 나오던데.
네, 그리고 미국 대통령도 국내에서 건조하는 걸로 합의가 됐었다로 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 얘기가 오늘 막 그 보도가 됐어요.
<laughs> 뭐. 그냥 다 문서를 쓰지 말고 각자 인생을 걷자.
네.
이거 뭐 어차피 문서를 쓰나 안 쓰나 서로 말이 다 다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녹음을 해야 됩니다. 일단 트럼프가 말하는 건 다 녹음을 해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들이밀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공동성명 내용이 언론에는 계속 흘려나오고 있어요. 제가 본 것도 주한미군 유연화 합의했다, 뭐 핵잠수함 승인됐다, 전작권 승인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SCM 공동성명을 보면은 매년 거의 비슷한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그냥 처음 보는 사람은 이게 뭔 얘기야? 다 그냥 좋은 얘기만 늘어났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전년도, 그러니까 이게 매년 하는 거라서 전년도 공동성명이랑 올해 공동성명을 비교해서 뭐가 빠졌고 뭐가 추가됐네 이걸 보는 게 좀 중요합니다. 자, 일단 보면은 북한의 어떤 핵공격도 용납할 수 없으며 이는 결국 북한 정권의 종말을 초래할 것이다. 이 문구가 재작년 작년에는 있었는데 올해 삭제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북한이 핵공격을 하면 미국이 북한의 보복 핵공격을 해주겠다라는 공약인 건데 이게 빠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거는 아무래도 트럼프가 북미 정상회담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문구가 들어가면 북한이 싫어하니까 좀 빼야 되지 않겠냐, 이런 취지에서 빼지 않았겠냐라고 이제 추정을 합니다.
네. 네.
그다음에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주한미군이 한반도에서 무력 충돌을 방지하고 동북아 평화 안정을 증진하기 위해 전력과 태세를 유지할 것임을 재확인했다라고 해서 이 문구는 2008년도부터 매년 들어가는데 올해 여기서 단어 하나가 빠졌어요.
음.
현재의 전력과 태세를 유지한다라고 계속 하다가 올해 들어서 현재의가 빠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애매하게 되는 건데 뭐냐면 주한미군을 트럼프가 막 철수하겠다, 감축하겠다 이런 얘기를 종종 하잖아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 그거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주한미군이 현재의 전력을 유지한다라고 약속을 해줘라라고 계속 매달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써주는 거거든요.
아하.
근데 여기서 현재의라는 걸 뺐으니까 전력을 유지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전력을 유지한다는 개념이 좀 애매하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
사람은 뺐지만 군사력은 그대로야, 전력은 그대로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반대로 증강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무기가 좀 늘어났으니까. 그렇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절할 생각은 있는 거구나, 지금. 줄이든지 늘리든지.
근데 그것도 애매한 거죠. 왜냐하면 전력과 태세를 유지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현상 유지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유지. 아, 그러네요.
네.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는 자유로움을 둔 거네요. 그러면 현재를 빼면서 유동적인 상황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북한의 침략에 대한 동맹의 억제 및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한반도 및 지역 전반의 안정을 지속 증진시켜 나가기로 했다라는 문구가 그동안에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북한을 포함한 모든 역내 위협에 대비해 미측의 재래식 억제력을 강화하기로 했다. 그래서 이게 뭐가 바뀌었냐? 역내 위협이라는 표현이 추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한미군이 꼭 북한만 상대하는 거 아니다.
네네.
역내 위협이니까 중국도 상대할 수 있고 러시아도 상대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 넓혀 나가는 걸 은근슬쩍 계속 가속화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노력을 가속화한다라고 해서 가속화라는 문구를 처음으로 넣었대요. 그래서 전시작전 통제권에 대해서 뭔가 그러니까 전환에 대해서 뭔가 더 열심히 할 것처럼 이렇게 좀 들어갔고요.
음. 음.
그다음에 북한의 비핵화라는 그 표현이 이번에 추가가 됐다라고 해요.
음.
근데 추가된 게 뭐냐면은 2016년부터 이 북한 비핵화, 그러니까 이게 표현은 한반도 비핵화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북한 비핵화라고도 표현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비핵화라는 표현이 꾸준히 계속 들어가다가 작년에 이게 한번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다가 올해 다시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왜 삭제됐을까?
음.
올해는 왜 다시 추가됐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의견들이 분분한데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작년이면 바이든 정부잖아요.
네.
바이든 정부에서 아, 북한 비핵화 지금 당장 실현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 단계적으로 좀 접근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처음엔 동결로 접근했다가 그 다음에 축소로 접근했다가 나중에 비핵화를 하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막 나올 때였거든요. 그러면서 비핵화라는 말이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 다시 이제 비핵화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보면은 되게 웃긴 거예요.
네.
트럼프는 북한 핵보유국 맞다라고 하면서 비핵화 얘기를 안 꺼내고 있는데 밑에 장관급에서는 비핵화가 우리의 목표야라는 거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뭔가 정리가 되지 않은 미국 측에서 대북 정책에 대해서 정리가 되지 않은 걸 수도 있고 그냥 혼돈을 주기 위해서 나는 비핵화 얘기 안 할 테니까 너는 계속 비핵화 얘기해 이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같은 문서에 뭐 북한이 절대 말하지 말라는 비핵화는 들어가고 북한 정권의 종말을 초래할 것은 삭제하고 지금 혼란스럽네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어쨌든 북미 대화는 이렇게 하면 또 멀어질 텐데 <laughs> 정말 머리 아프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팩트시트 얘기하셨는데 저는 팩트시트 찾아보니까 이게 그냥 설명 자료잖아요. 해설 자료.
아, 그렇죠.
아, 꼭 이런 게 영어로 쓴다니까. 자, 어쨌든 지금 설명 자료가 아직 안 나왔고 구체적인 사항들이 언론의 발표들로는 있는데 문구로는 지금 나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백악관에서는 설명 자료가 벌써 올라온 상황이라고 하네요.
아, 그러니까 백악관 홈페이지에 올라온 게 있는데 이게 정상회담 전에 작성을 한 거예요.
네.
정상회담 직전에 작성을 해서 정상회담 하자마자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회담 내용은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이제 미국의 주장이군요.
아니 그 전에 예를 들어 예, 사전 뭐 장관급이나 차관급에서 합의된 것들을 지금 이제 발표를 한 건데 내용을 보니까 정부에서 이렇게 합의한 내용들은 아니에요.
이미 사전 합의? 그래요? 아, 민간이나 뭐 이런데.
뭐냐면 예, 민간 기업끼리의 합의들을 쭉 정리해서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이제 결국 이런 거죠. 트럼프가 한국에 갔다 오니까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기로 했다라고 홍보를 하는 자기 치적 홍보예요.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내용들이 뭐 언론에 나온 것도 있고 제가 처음 본 것들도 있는데 뭐 이런 거예요. 대한항공이 362억 달러 규모의 보잉 항공기 103대를 신규 구매하기로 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국에 13만 5천 개 일자리가 지금 창출될 예정이다.
네.
그리고 그와 별도로 그 제너럴 일렉트릭이죠.
네.
에어로스페이스 엔진을 137억 달러 규모로 또 구매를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이 나옵니다.
네.
저는 이거 보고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보잉 항공기가 그 요즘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미국에서 좀 화두가 되고 있는데 보잉 항공기가 사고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안 팔려요 지금. 안 팔려가지고 지금 미국이 보잉 항공기를 어디다 팔아야 되느냐 가지고 막 중국에서 사준다 그래가지고 막 만세 부르다가 또 어디서 사준다 그러니까 만세 부르고 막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한국이 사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그 비행기 항공 사고가 계속 나버리니까 실제 되게 불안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리고 왜 항공기 사고가 이렇게 자주, 자주 나느냐라고 봤더니 보잉이 옛날에는 비행기를 자기들이 직접 다 만들었는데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다 하청을 주는 거예요.
네.
하청을 주고 그 엄청 이제 가격을 후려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하청에서는 싸게 납품을 해야 되니까 불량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값싼 자재 써가지고 날림으로 만들어가지고 납품하니까 그걸 조립해가지고 보잉 이름으로 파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사고가 자꾸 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를 103대나 구입하겠다라고 해서 참 걱정이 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 대한민국 공군이 미국 군수업체에 23억 달러 규모로 새로운 공중경보 및 통제 항공기를 뭐 개발하는데 뭐 돈을 투자하기로 했다. 뭐 한국가스공사가 연간 330만 톤의 미국산 LNG를 구매하기로 했다. LS그룹이 2030년까지 미국 전력망 인프라에 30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다. 또 그 LS전선의 미국 자회사 LS 그린링크가 버지니아에 6억 8,100만 달러 규모의 제조시설을 건설하기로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쭉쭉쭉쭉 나옵니다. 뭐 한화오션은 뭐 그 필리 조선소의 인력 강화와 현지 생산 용량을 10배 늘리기 위한 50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계획 발표했다.
네.
뭐 그래서 제가 숫자를 다 더해 보니까 약 660억 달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 기업들이 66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발표가 된 건데 이게 3,500억 달러에 포함된 수치인 건지 그거랑 별개의 수치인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트럼프의 주장은 이제 6천억 달러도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분리된 수치일 가능성이 높죠.
높죠.
그리고 근데 트럼프 말은 또 못 믿겠으니까 모르겠죠.
그렇죠.
<laughs>
<laughs> 아무튼 이걸로 미국에 어마어마한 지금 일자리가 창출된다고 계속 자랑하잖아요. 사실은 이게 다 우리나라에서 창출돼야 될 일자리거든요.
네. 이 약속을 지키지 말아야 돼요. 일단 합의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합의를 했으니까 지키지 않는 걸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북미 관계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실패했는데 트럼프가 다시 오겠다 막 이런 얘기도 하긴 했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 나온 기사들은 3월에는 가능할 것 같다. 이 얘기들이 또 흘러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국의 국정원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아, 못 믿죠?
네.
<laughs> 국정원이 맞추는 게 없거든요.
<laughs> 네. 네. 그 4일에 국정원 국정감사하는데 국회에서 이제 국정원 국정감사 같은 경우는 공개 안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 이제 국회에 간사들이 나와서 언론에 브리핑만 해줘요. 아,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라고 공개할 수 있는 것만 공개를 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네.
북한이 미국과의 대화에 대비해온 동향이 확인됐다. 내년 3월이 북미 대화 가능성에 대한 정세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 근데 왜 하필이면 내년 3월이지라고 했더니 북한이 지속적으로 시비해온 한미연합훈련 시기가 내년 3월에 있는데 이때가 1차적인 정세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설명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면은 올해 9월은 어땠고 올해 8월은 어땠고 그럼 내년 또 8월이 또 분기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가능성.
네. 네. 그러니까 한미연합훈련 할 때마다 분기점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러면.
아, 근데 국정원이 뭘 발표할 때 뭘 예측하는 식이 어떤 식이냐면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아니게 될 수도 있는 정황도 있다.
뭐 하나 확정돼서 <laughs> 얘기하는 게 없는데 이건 또 약간 확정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3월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전에 또 무슨 얘기 나냐면 4월설이 있었거든요.
무슨 정보가 있나? 네.
4월설은 뭐냐면 트럼프가 이번에 미중 정상회담 하면서 그 끝나고 기자들한테 4월에 중국 가기로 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시진핑이 또 미국 오기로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4월에 트럼프가 중국을 가면서 간 김에 가까우니까 북한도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4월 정상회담 설이 나왔어요.
다들 지금 뇌피셜을 엄청나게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간단한 문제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해석합니까? 비핵화를 포기해야 대화할 수 있다니까요. 그거를 안 하면 안 하는 겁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이렇게 희망 회로들을 막 돌리고 있는 거죠.
네. 이게 저는 왜 안 되는가가 최근에 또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4일에 미국에서 북한 국적자 8명과 북한 소재 기관 2곳을 새롭게 제재 대상으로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북한에서도 이제 6일 날 그 외무성 미국 담당 부상이 담화를 발표해가지고 새 미 행정부 출현 이후 최근 5번째로 발동된 대북 단독 제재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언론에는 잘 안 나왔는데 트럼프 정부 들어서서 벌써 5번째나 대북 제재가 추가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국의 대조선 정책 변화를 점치던 세간의 추측과 여론의 종지부를 찍은 하나의 계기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들어와서 뭔가 북미 대화가 될 것처럼 다들 예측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확인이 된 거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네.
그래서 현 미 행정부가 우리를 끝까지 적대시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이상 우리 역시 언제까지든지 인내력을 가지고 상응하게 상대해 줄 것이다라고 해서 뭐 대화는 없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네. 트럼프도 골치 아프겠네요. 트럼프 그렇게 만나고 싶어 하는데 미국 국내 상황이 여의치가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반발들도 있는 것 같고 북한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적대 세력들이 여전히 뭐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오셨으니까 이것도 물어보겠습니다. 트럼프가 핵실험하겠다고 <laughs> 갑자기 또 X에 올렸는데 이거 왜 이러는 겁니까, 진짜로?
아, 참 이 사람 얘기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짜고.
덕분에 공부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핵실험 이게 진짜 몇십 년 만에 듣는 단어 아닙니까?
네. 아, 그렇죠.
미국에서? 네.
네. 아, 웃깁니다. 29일 날 자기 이제 트루스 소셜에다가 올린 건데 다른 국가들의 핵실험 프로그램 때문에 전쟁부에서 동등한 조건으로 우리 핵무기 실험을 시작하라고 지시했다. 그 과정은 즉시 시작될 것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핵실험하니까 우리도 핵실험하자라고 우리도 핵실험하기로 이렇게 지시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근데 다른 나라가 핵실험을 한 게 없잖아요.
네.
최근에 핵실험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지? 라고 다들 이제 뭐야 이게? 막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이 여러 해석을 하는데 일단은 다른 나라가 핵실험한 게 없기 때문에 이건 핵실험이 아니라 그 예를 들어서 핵미사일 있잖아요. 그럼 미사일 실험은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다른 나라가 미사일 시험했으니까 미국도 미사일 시험하겠다는 얘기 아니냐라는 건데.
그거는 맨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맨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오늘이 7일이니까 어제도 미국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 3 시험을 했단 말이죠.
예. 그런 분석은 누가 하는 거예요, 진짜? <laughs> 나 어제.
<laughs> 네, 하나만 한 분석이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이게 핵실험이냐 아니냐가 약간 애매한 게 있어요. 임계전 핵실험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핵폭발까지 가지 않고 중간에 딱 차단하는 그런 시험이 있는데 이거는 그 이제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에 따른 핵실험으로 분류가 안 됩니다.
음. 음. 아, 네.
예, 그래서 이걸 하겠다는 얘기 아니냐 하는데 이것도 원래 미국이 하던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거였으면 미국이 안 했을 리가 없죠.
네, 그렇죠.
그 국제법을 어기지 않는, 국제법 어기면서 막 사는 나라인데 그랬을 리가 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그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이제 영어로 CTBT라고 하는데 이 CTBT가 지금 되게 애매한 상황인 게 뭐냐면은 이게 만들어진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발효가 안 됐어요.
네. 네.
이게 발효가 안 된 이유는 뭐냐면 그 아마 그 조약 내에 몇 개국 이상이 비준을 해야 발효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충족이 안 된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미국이 비준을 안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가입은 했는데 의회에서 비준을 안 한 거죠. 예.
음.
그래서 미국이 계속 이걸 비준을 안 하고 버티고 있으니까 2023년에 러시아가 그럼 우리도 비준 철회. 그래서 비준을 했다가 그걸 철회를 해버렸어요.
음.
미국 할 때까지 우리도 안 할 거야. 이렇게 이제 돼버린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이제 철회를 하니까 마치 그럼 러시아 너네 지금 핵실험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게 된 건데 아니 자기들은 비준을 한 적도 없으니까 자기들이 오히려 핵실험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나 마찬가지인 건데 이런 이제 된 거고 제가 볼 때 이제 트럼프가 왜 이런 뜬금없는 얘기를 했을까라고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러시아에서 그 부레베스트니크라고 해서 그 핵 추진 그 순항 미사일을 개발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네. 네.
그것 때문에 좀 열받은 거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서 야 러시아는 저렇게 신형 핵무기들을 계속 개발을 하는데 미국은 뭐 하냐 이런 비판이 나올까 봐 이제 선빵을 날린 거죠. 야 우리도 핵실험 해버릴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핵실험과 핵무기 시험, 뭐 핵미사일 시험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애매하게 표현을 하는 바람에 뭐 이렇게 돼버렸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니까 러시아에서도 당장 반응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5일에 러시아에서 국가안보회의를 했는데 푸틴이 유관부서에 핵실험 준비 개시 가능성에 대한 조율된 제안을 준비해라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핵실험을 할 필요가 있겠는지 준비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를 한번 그 조사해서 정리해서 보고서를 내놔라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네. 네. 트럼프의 말실수 한마디가 전 세계를 핵전쟁으로 데려갈 수도 있겠는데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아, 진짜 트럼프가 생각나는 대로 뱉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런 말도 있지만 전략적으로 뱉는 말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이걸 가려보는 게 지금 사람들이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사실 그거를 가려볼 필요가 없습니다. 각자의 나라의 국익에 맞게끔 그냥 대응하면 되는 문제 이제. 이제는 트럼프가 무슨 이게 진위가 뭐고 뭐고 이런 거를 분석할 게 아니라 그냥 우리의 국력을 키워가지고 트럼프랑 그냥 손 끊는 게 지금 가장 큰 빠른 답인 것 같아. 네, 그래서 우리 정부도 지금 관세 협상도 그렇고 아까 얘기한 이제 국방부 장관 회담에서 나오는 내용 안보 분야도 그렇고 진짜 머리 아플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절대 미국한테 끌려다니면 안 된다. 어떻게든 버텨서 미국이 몰락할 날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체 국력을 키워 나가야겠죠. 네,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